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모스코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드디어 이 종목도 입질이 조금 오고 있습니다. 지금 그동안 답답했던 걸 풀기 위해서 개발진이 방향성을 새롭게 제시하게 되었고 그 첫 업데이트가 임박이 되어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면 여기에 기대감 제일 피크일 테니까 일정 임박하면 급등하는 거 자연스럽게 따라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눈앞에 뭐가 있는지 설명 한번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시장 전체가 반등하는 모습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죠. 금리 인하가 연말까지 두 번 사실상 확정이 되고 있는 가운데 이건 앞으로 연말까지 지속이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럼 당연히 지금 올라가는 알트 순환매도 봐야 될 필요가 있는데 이런 기회 눈앞에 있는 거 절대 흘려보내기만 하면 안 되겠죠. 정신 바짝 차리고 제대로 수익을 챙겨야 할 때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제가 매매하는 모든 과정 공유해 드리고 결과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단순히 이거 사세요? 그게 아니라 왜 매수하는지, 언제 매도할지 요거까지 보면서 하는 요런 전략 말이죠. 자, 그랬을 때 최근에 이제 어떠한 것들이 있었는지 이걸 좀 봐야 될 필요가 있는데 제가 10월달 진행한 종목들 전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10월 10일 버추얼 프로토콜 제가 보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확실한 이유와 함께 목표 가격까지 설정해서 말씀드렸는데 버추얼 어떻게 되었다? 최근까지 계속 올라가며 처음 말씀드린 이후에 100% 이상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죠. 그 다음은 아반티스 10월 16일 여러분들께 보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후에는 물론 버추얼만큼은 아니지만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 거 확인을 할 수 있고요. 10월 16일 마찬가지로 펌프펀을 여러분들께 저평가니까 보자 말씀드렸는데 안 꺾이고 당장 어제까지 또 한번 이렇게 급등이 나오게 되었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이라고 할 수 있는 10월 23일 비트코인 SV 말씀드렸는데 이 종목 이렇게 한 번에 훅 찍고 또 가려고 지금 시도를 하는 거 보여주고 있죠. 물론 시기가 좋아서 5개 나가서 5개 다 성공을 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긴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어찌되었든 결과를 냈다라는 게 핵심 아니겠습니까? 이게 운이 아니에요. 철저한 분석과 원칙을 지켜나갔기 때문에 가능한 성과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이전부터 결과물 한번 보면 어떻게 나오고 있다. 9월부터 해서만 내용을 보더라도 이렇게 되고 있고 10월 27일 오늘 또 하나를 여러분들께 안내드렸다라는 것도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정도면 요즘 좀 고생을 하셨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확실하게 만회가 될 것이고 향후 반등장을 만약에 맛본다라고 하더라도 충분히 믿고 같이 움직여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혼자보다는 함께 이렇게 움직이는 게 성과를 낼 가능성이 높은 건 분명하기 때문에 난 직장 생활 때문에 장사를 하느라 못해? 라고 하더라도 이런 건 어렵지가 않으니까 그냥 발이라도 하나 걸쳐보고 어떤 게 있는지 확인하고 조금이라도 퀄리티 있는 매매 방식 자체를 진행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주일에 하나에서 두 개, 이거 어려울 거 없는 거잖아요. 제가 몇 번이고 증명을 해낸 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렇게 안내드릴 수 있는 거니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요. 만약에 함께하게 된다면 그때부터는 제가 드리는 매수와 최고점 매도 신호 그대로만 따라오시면서 연말 따뜻하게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모스코인 어떤 소식 들려오게 되었죠? 루나버스 이쪽에서 이더리움으로 네트워크 마이그레이션 하겠다 공식적으로 발표를 하였습니다. 그러면 야, 이거 11월 중순이면 현재가 11월 6일이기 때문에 길어봤자 2주 안에 요거 내용 진행을 한다라는 것이고, 그러면 그동안 조용했던 것에 대한 시계가 다시 한번 돌아가는 순간이 오겠네 라고 생각을 하면서 볼 수가 있겠죠. 여러분, migration은 검증된 호재입니다. 일단 이더리움으로 간다라고 해요. 그럼 이제 고래가 그동안 물려 있었던 거 가만히 갖고만 있는다. 여기에서 한번 터트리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근거가 잡혔겠다. 호재로 인해 합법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요 상황 맞겠다. 그러면 최소한 고래 매집한 평균 단가 이상으로는 갈 가능성이 높은 게 여기 자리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며 따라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전에도 이렇게 해서 급등할 때마다 어디까지 갔었죠? 여기. 그럼 이번에도 네, 여기 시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떨어지는 동안 계속 누군가가 매집하는 움직임들도 보여주곤 했었잖아요. 요 평균 단가 이상까지는 그냥 결국엔 가겠구나 편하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만 하더라도 90원은 기본으로 깔게 된다. 지금 위치에서 90원. 이것도 단타하기 되게 좋지 않겠습니까? 근데 나는 시간이 조금 더 있다 하면은 이 90원까지를 단타로 보시고 그 이후까지 이렇게도 중장기로 끌고 가보시는 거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제가 말씀드린 것만 기억을 하더라도 이 어려울 건 없다. 다시 한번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막상 혼자 하려고 했더니 여기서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는 있단 말이죠. 이해는 하거든요. 근데 진짜 눈앞에 있는 거잖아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2주일 남은 거거든요. 근데 이 한 걸음을 못 걸어서 남들 다 돈 버는데 여러분들 가만히 있으면 이거 한숨만 나오지 않겠습니까? 제가 이건 도움 드릴게요. 남은 2주일이라는 시간 동안 봐야 되는 현재까지 진행 상황, 앞으로 예고된 거, 그리고 과거 다른 사례를 통해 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까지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제가 이거 꾸준하게 추적 관찰해서 안내 드릴 테니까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3 남겨주셔서 이런 거 받아보시면 좋겠고요. 대신에 덕분에 쉽게 했다, 만족한다 진짜로 생각하신다면 진짜 전 딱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싶어요. 더도 말고 더도 말고 구독, 좋아요, 채널 키우려고 열심히 하는 거라 꼭 한 번만 정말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딱 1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구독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선착순 100분께만 투자 지원금 최대 500만원까지 지급해드리는 이벤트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금 고민보단 신청하시고 많이들 받아가보시면 좋겠는데, 근데 받아서 이걸 어디에 써야 되냐? 물타기를 하던 제가 안내드리는 오늘의 코인을 하던 뭐라도 매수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유는 고래 매집이 저점에서 많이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 뉴스를 통해서 보셨을 겁니다. 큰 손이 사는데 뭐라도 따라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저도 진행을 하는 것이니 시간 더 흘러가기 전에 망설이지 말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구독 누르셨는지만 확인하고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이번 혜택 절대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